Okay. Okay, hi there guys. Welcome back to my Confusing English. How are you doing? Last night there was a big fires in the mountains again in Gangwon province. Big problem. Why do you think there happens fires in the mountains so often? 네, 자, 오늘 또 여러분들 English Clinic을 방문해 주셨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preview를 드렸죠. 다음 두 단어의 차이점을 말해 보세요 그랬습니다. 정치인이란 단어가 statesman이 있습니다. statesman도 있고 politician도 있는데 둘 다 정치인입니다. 근데 이 두 단어의 차이점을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네, 일주일 동안 한번 잘 생각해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요 자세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정치인. 정치인 하면은 두 단어가 있습니다. statesman. 요 man이란 단어가 접미어로 붙으면은 man으로 발음합니다. man이 아니고 우리가 신사라는 단어가 gentleman, gentleman이 아니고 gentleman. 이렇게 man이란 단어가 접미어로 붙으면 man으로 발음한다는 사실을 알아두십시오. 그 다음에 정치인이 또 politician도 있습니다. politician. 이것도 둘 다 정치인인데 무슨 차이가 있느냐? 바로 statesman은 정통 정치인입니다. 정치만을 위하는 정치인, 정치만을 위하는 정치인을 정통 정치인 아니면 정석 정치인, 원로 정치인 이런 단어를 statesman이라고 하고요. Politician은 정치는 정치인인데 이거는 금전이나 사욕을 생각하는 그런 정치인을 우리가 말합니다. 그런 정치인은 정상배라고 합니다. 정치와 상업에 신경을 쓰는 사람이라고 해서 정상배라고 하고 아니면 정치꾼이라고 합니다. 정치꾼. 오케이. 그러니까 politician 정치꾼, statesman 정치인. 아주 이 정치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 세상에서 많은데 이 사람들은 정치인이 있고 정치꾼이 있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There were many statesmen and politicians in the world history. There are는 있다고 there were가 있었다, 과거죠. Statesman. 아까 정치인을 MAN이 돼 있으면 statesman으로 발음하는데 MEN 복수가 됐습니다. 그러면 statesman. There were many statesmen and politicians in the world history. 그러니까 많은 정치인과 정치꾼이 있었습니다. In the world history. 이 세계 역사에는 이 말이죠.
어느 나라마다 정치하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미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많은 어느 나라든 정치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 정치인이 있고 정치꾼이 있습니다. 근데 world history, 이 세계 역사에 있어서는 정치인과 많은 정치인과 정치꾼이 있었습니다. 이 말이죠. 자, A라는 사람이 하는 말이야. How many statesmen do you think there are in the Korean Congress? Congress가 뭡니까? 국회입니다. 국회. 의회, 국회. Korean Congress 하면 한국 국회죠. 한국 국회에는 얼마나 많은 정치인이 있다고 당신은 생각하십니까? How many statesmen do you think there are in the Korean Congress? 한국 국회에는 보통 국회에서 정치를 많이 하죠. 근데 한국 국회에서는 얼마나 많은 정치인들이 있다고 당신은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B가 하는 말이 Well, I don't know exactly how many. Well, 뭔가 금방 답을 하기 힘들 때는 well 이렇게 해줍니다. I don't know exactly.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How many? 얼마나 많은지, 얼마나 많은 정치인들이 있는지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이 말이죠. 오케이? 그러니까 국회에서 대개 정치인을 하기 때문에 어느 나라든 정치인들이 많습니다. 자, 그 다음 여러분들 한번 잘 보십시오. Number three. After all, he proved to be a politician, not a statesman. After all, 결국에는, after all 아주 중요한 숙어입니다. 결국에는 he proved, prove가, prove to가 이거 판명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그 사람은 판명되었습니다. 과거형이죠. proved. 결국 그 사람은 판명되었습니다. To be a politician. 정치꾼으로 판명되었습니다. Not a statesman. 정치인으로가 아니고, 정치꾼으로 결국 판명되었습니다. 아주 정치인이라고 폼 잡았는데 알고 봤더니 정치꾼들이었다 이 말이죠. 정치꾼들이 많습니다. 정치인도 많이 있지만은 정치꾼도 많이 있습니다. 오케이. After all, 결국에는 그 사람은 proved to 판명되었습니다. Proved to 판명되었습니다. To be a politician 정치인으로, 정치꾼으로 판명되었습니다. Not a statesman. 정치인이 아니고, 정치인이 아니라 정치꾼으로 판명되었습니다. 이렇게 politician, statesman 이 두 단어를 한번 잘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number four. Most Americans consider Abraham Lincoln as the greatest, greatest statesman in the history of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Most Americans, 대부분의 미국 사람들은 consider, 생각합니다. Consider가 생각하다죠. Abraham Lincoln, 여기서 consider A as B가 숙어입니다. A를 B로 여기다. A를 B로 생각하다라는 중요한 숙어입니다. Consider A, Abraham Lincoln이 A가 됩니다. 그 다음에 the greatest statesman, the greatest statesman 이게 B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미국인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에이브라함 링컨을 가장 위대한 정치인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In the history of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아메리카 합중국 역사에서, 아메리카 합중국 역사에서, 아메리카 합중국은 즉 미국을 말하죠. 그러니까 아메리카 합중국의 역사에서 대부분의 미국인들은 에이브라함 링컨을 가장 위대한 정치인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죠. 여기서 중요한 숙어 consider A B as B. A와 B를 여기다. A를 B로 여기다. Consider A as B. A를 B로 여기다. 요 중요한 숙어니까 알아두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정치인에 대해서 여러 가지 공부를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136번 136, 136을 영어로 136 이렇게 하는데 미국 사람들 요즘 100을 잘 안 씁니다. 136 이렇게 topic 136, 136쪽의 토픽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preview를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문의 우리말을 해석한 부분은 다음 영문에서 우리말에서 해석한 부분은 어색한 부분은 그랬습니다. I was in a fog. I was in a fog when I heard the news. I was in a fog. Fog가 안개입니다. 그러니까 이 문장을 나는 안개 속에 있었다. 그 뉴스를 들었을 때에 이렇게 이해한다면은 이 영문장을 한국말로 이런 식으로 이해한다면 이게 잘 해석된 걸까요? 여러분들 한번 일주일 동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I was in a fog when I heard the news. 나는 안개 속에 있었습니다. 내가 그 뉴스를 들었을 때에 라는 말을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Okay? Alright. I have to say goodbye. See you. Take it easy.